자, 이번 시간에는 녹화기에 모니터를 직접 연결해서 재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를 이용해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재생 나옵니다. 재생 클릭하시면은 처음에는 로그인 하라고 말이 뜰 거예요. 그냥 비밀번호는 없으니까 OK 누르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달력이 있습니다. 달력을 원하는 날짜 클릭하시고 밑에 보시면은 돋보기 모양 아이콘이 있습니다. 돋보기 모양 아이콘 누르시고 그런 다음에 그 밑에 전환 화살표 모양이 있습니다. 전환 화살표 누르시면은 이쪽에 목록이 쭉 뜰 거예요. 목록을 더블 클릭 하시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는 지금 하드디스크가 없는 관계로 보이지가 않겠죠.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시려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기본 화면으로 누르시면은 이렇게 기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재생, 찾기, 화살표 누르시고 목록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시간대별로도 클릭하실 수가 있고 빠른 재생도 가능하세요. 이상으로 모니터를 직접 연결해서 재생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